혹시 우리 성도님들 중에 역사를 좋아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역사를 좋아하셔서 역사 다큐멘터리를 좋아하는 분도 계실 것이고 또 역사책을 즐겨 읽는 분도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또 박물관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 박물관에 보면 이런저런 작품들을 보는 것, 감상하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저는 오래전에 신학을 공부하기 시작하면서 이 교회사에 대해서 혼자 쭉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초대교회사부터 시작해서 중세교회사, 종교개혁사, 현대교회사 이르기까지 여러 저자들의 책을 읽었었는데요. 이 저자들마다 이 관점이 조금씩 다르지만 이 교회에서 공통적으로, 교회사에서 공통적으로 주목되는 사건들이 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교회사뿐만 아니라 일반 역사도 마찬가지겠죠. 이 미국의 역사도 그렇고 한국의 역사도 각 시대마다 이 랜드마크처럼 주목되는 사건들과 인물들이 있습니다. 누구나 아는 사건들, 누구나 아는 인물들이 있는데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렇게 알려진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 역사 뒤에 가려진 사건들과 인물들이 얼마나 더 많을까요? 이 알려진 것은 알려지지 않은 것에 비해서는 빙산의 일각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이 귀스타브 플로베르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역사를 쓰는 것은 대양을 마시고 한 잔의 오줌을 싸는 것과 같다. 번역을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역사를 쓰는 것은 한 대양을 마시고 한 잔의 오줌을 싸는 것과 같다. 이거 무슨 말입니까? 기록된 역사는 거대한 바다와 같은 역사 중에서 아주 작은 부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역사적으로 얼마나 많은 사건과 얼마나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을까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역사는 자료가 남겨진 일부분이고 그 중에서도 이 역사가가 중요하다고 선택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거대한 바다와 같은 많은 사건 중에서 한 잔의 물과 같은 아주 적은 부분만 선택이 됐을 겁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 중에 아주 극소수의 사람들, 예를 들어서 왕이라든지 어떤 특별한 업적을 이룬 사람들만이 역사에 기록됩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역사에 기록되지 않는다고 해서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역사는 기록에 의존하기 때문에 어쩌면 기록되지 않았는데 세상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건이나 인물들이 있을 수 있어요. 오늘 사도 바울은 기독교 역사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 중에 한 명이죠. 이 바울을 모르는 분은 없을 겁니다. 이 바울은 여러 편의 편지를 썼는데요. 지금 바울 서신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로마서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로마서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이 로마서 말씀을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이 로마서는 그 깊이와 너비와 높이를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최고의 편지입니다. 이 복음의 핵심이 다 담겨 있어요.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 있고 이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거대한 구원의 역사가 선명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이 신학자 칼바르트는 로마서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말했어요. 모든 성경이 반지라면 이 로마서는 그 반지의 핵심인 보석이다. 이 성경 66권 중에서 반지의 보석과 같은 책이 로마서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로마서를 쓴 바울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여러분 바울을 생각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전 이전에 그 로마서에 대해서 혼자 공부하면서 묵상하면서 이 바울은 천재구나라는 생각을 여러 번 했습니다. 지금 바울의 서신들을 보면서 이 바울이 고민해서 한자 한자 써내려간 것이 아니에요. 그가 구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말을 하면 그 말을 다른 사람이 받아 적은 거예요. 그럼 로마서 같은 경우에 바울이 말한 것을 누가 적었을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지만 이 바울과 함께했던 더디오라는 사람입니다. 이 참고로 로마서 16장 22절에 보면 이 로마서 전체의 내용은 바울의 목소리고 바울의 음성이지만 이 한 구절에서 갑자기 다른 사람의 목소리가 들려요. 로마서 16장 22절 보면요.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지금 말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더디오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말을 하는데 더디오가 받아 적은 거예요. 어떻게 말로 하는데 이렇게 깊이 있고 훌륭한 글이 쓰여질 수 있을까요? 물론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신 것은 맞지만 바울의 특별한 은사와 재능을 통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바울은 천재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바울은 아시는 것처럼 복음에 대한 열정으로 활활 타올랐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는 복음 전하는 일에 있어서는 그냥 목숨 걸었어요. 뭐 이렇게까지 말하잖아요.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이 복음에 대해서 올인한 사람이에요. 올인했어요. 또한 바울은 많은 분들에게 이런 이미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바울과 바나바가 이 1차 선교 여행을 다녀왔죠. 근데 많은 분들은 이제 바나바를 관계 중심인 반면에 이 사도 바울은 일 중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그것이 개인적으로는 오해라고 보는데요. 왜 바울이 일 중심이라고 생각하는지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제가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1차 전도 여행을 하는 1차 전도 여행 중에 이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동행했던 사람이 이 마가복음의 저자인 마가입니다.
근데 어떤 일인지 구체적으로 알지 못하지만 이 선교 여행을 하던 중에 아마 힘들어서 그랬을 것 같아요. 이 마가가 중도에 포기를 하고 집으로 돌아가 버려요. 그리고 이 일이 나중에 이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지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이제 2차 선교 여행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이 바나바는 그래도 우리 마가를 데려가자고 하고, 사실 마가는 이 바나바의 조카예요. 근데 바울은 그럴 수 없다고, 한 마음으로 함께 일하러 가지 않은 사람과 동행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단호했어요. 그래서 이 모습을 보고 아마도 바울은 일 중심적인 사람이라고 보는 것이죠. 근데 나중에 보면 이 바울이 마가와 함께 있는 모습도 보게 되고, 또 바울이 노년의 나이에 이 마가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가 내게 대해서 참 유익한 사람이다. 무엇보다 이 바울의 글을 쭉 보면 바울을 일 중심적으로 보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바울의 글을 보면 이 바울과 동역했던 사람이 참 많은 것을 알 수 있고, 또 바울도 그 동역자들의 이름을 일일이 언급하고 있어요. 오늘 로마서 16장을 보고 계신데요. 이 16장 전체만 보더라도 이 바울의 동역자가 몇 명이냐? 26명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들은 모두가 아마 복음에 철저히 헌신했던 바울처럼 똑같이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드렸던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 로마서 16장 3절과 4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숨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보세요. 3절에 지금 동역자들이 바울의 목숨을 위해서 자기들의 목까지 내놓았대요. 여러분, 이것은 이단 교주에게 사람들에게 그렇게 하는 것처럼 바울을 맹목적으로 추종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들은 바울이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놓았던 것처럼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바울을 위해서 목숨까지 바치겠다는 각오로 함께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바울이라는 개인이 아니라 복음을 위해서 동역했다는 것이죠. 그런데도 이들의 이름은 살짝만 나오지 이들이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떠한 모양으로 어떻게 섬겼는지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더라도 이렇게 이름만 언급된 사람들을 주목하지 않습니다. 성경을 여러 번 본 분도 많이 계시겠지만 이 로마서 16장에 나오는 26명의 사람들 중에 우리의 마음에 남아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어요? 거의 없을 거예요. 읽더라도 아, 이런 이름이 있구나 라는 정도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당시에도 여기에 나와 있는 사람들은 크게 주목받지 않았을 가능성이 커요. 이 로마서 16장에 나오는 사람들의 그 면면을 보면 어떨까요? 대다수가 이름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름을 통해서 유추할 수 있는 것은 이런 거예요. 일단 바울의 동역자들은 유대인들도 있었고 이방인들도 있었고 남자들도 있었고 여자들도 있었어요. 근데 특별히 그 출신 성분을 보면 놀랍습니다. 로마서 16장 22절 23절 말씀 제가 읽어볼게요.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22절에 보면 여기서 더디오라는 이 바울의 말을 대신 받아 쓴 사람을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 더디오라는 사람의 이름의 뜻이 뭐냐? 셋째라는 거예요. 셋째. 그러니까 첫째, 둘째, 셋째 할 때의 셋째예요. 그리고 22절 방금 봤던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한다고 할 때에 이 구아도라는 사람의 이름은 뜻은 뭐냐? 넷째예요. 넷째. 이름이 좀 특이하지 않습니까? 셋째, 넷째. 이 이름을 통해서 유추할 수 있는 것은 뭘까요? 이들은 노예였다는 거예요. 노예. 이 로마 제국에서 전체 인구 중에 한 10%에서 20%는 노예였을 거라고 추정합니다. 당시 노예들에게는 인권이 없었어요. 사실 뭐 인권도 없고 이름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름도 없이 첫째야, 둘째야, 셋째야, 넷째야 이렇게 불려지다가 그게 이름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 로마에 있는 사람들은 생각해 보십시오. 로마의 황제에 대해서 생각하고 로마의 황제를 바라보고 그의 말을 유심히 듣고 화려한 정치인들이나 장군들에게 주목하지, 여러분 누가 노예에게 주목하겠습니까? 사실 좀 전에 말씀드린 두 사람 말고도 어떤 학자의 추정에 따르면 이 로마서에 나오는 26명의 사람들 중에 적어도 9명 이상은 노예였을 거라고 추정합니다. 그러니까 이름 보고 추정하는 거예요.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들 모두는 바울과 함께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흔히들 말하는 것처럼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섬기고 있는 귀한 하나님 나라의 그 동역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때에 이 교회마다 요즘 좀 덜하는 것 같은데 이 리더십에 대해서 많은 강의를 하고 또 리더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강조한 때가 많이 있습니다. 리더가 중요한 것은 맞아요. 어떤 가정이든 교회든 회사든 누가 리더냐에 따라서 그 공동체의 성격이 달라지고 그 공동체가 걸어가는 방향이 달라져요. 근데 정말 감사한 것은 많은 분들이 교회의 리더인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종종 오셔가지고 살짝 와가지고 목사님을 위해서 매일매일 기도한다고. 너무 감사해요. 근데 왜 기도해 주십니까? 물론 저를 사랑해 주셔서 기도해 주시겠죠. 근데 여러분, 제가 다른 성도님들에 비해서 존재적으로 더 가치가 큽니까? 아무도 아멘 안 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제가 존재적으로 어떠한 성도님보다 더 가치 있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에브리데이 교회를 이끌고 있기 때문에, 에브리데이 교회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교회의 리더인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거예요. 리더가 중요해요. 미국이나 한국이나 이 대통령 선거를 하면서 온 나라의 관심이 누가 대통령이 될 것인가. 각 진영에서 열심으로 유세를 하죠. 선교 유세를 하는데 얼마나 화려하게 합니까? 이 천문학적인 돈을 써서 광고를 하기도 하고, 작년에 우리 미국 대선에서 뭐 공화당, 민주당에서 쓴 선거 자금이 토탈에서 35억 달러였대요. 이게 엄청난 액수죠. 왜 이렇게 돈을 쏟아붓고 시간을 쓰고 열정을 쏟아붓습니까? 리더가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누가 리더인지에 따라서 그 나라의 모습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한 사람이 중요해요. 리더가 중요해요. 하지만 지금 이 시대는 이 한 사람의 중요성과 함께 동역의 가치를 이야기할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방향을 가지고 무엇을 하든지 함께 하는 것이 중요해요. 성경에 나온 것처럼 여러분, 세례 요한을 통해서 그러잖아요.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는 시대가 됐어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이 있는 때가 되었습니다. 이 바울을 생각하면 그에게는 참 복이 많았던 것 같아요. 복음을 위해서 불철주야로 일하고 열심으로 노력하지만 그에게 함께했던 사람이 만약에 없었다면 어땠을까? 비록 이름이 드러나지 않고 세상에서 주목하는 사람이 아님에도 바울의 동역자들은 바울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힘을 모았습니다. 묵묵하게 자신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겼어요. 바울이 이루었던 많은 업적들은 100% 하나님의 은혜였지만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귀한 동역자를 붙여주셔서 그러한 일들을 감당하게 하셨던 것이죠.
저는 그런 면에서 참 좋은 동역자들과 함께 하고 있음을 매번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 교역자들도 그렇고 또 우리 교회 안에 참 훌륭한 성도님들이 많이 계세요. 지난 목요일에 우리 밸리 교협에서 목사님들이 많이 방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같이 예배도 하고 저희가 식사도 대접을 했었는데요. 이 밸리가 좁으니까 우리 교회가 참 행복하게 신앙생활하고 있음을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저도 한마디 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정말 귀하다고, 너무나 귀한 성도님들과 아주 행복하게 목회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 함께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동역하고 있어요. 우리 중에 상대적으로 자신의 섬김이 좀 덜 드러나는 분들도 있고, 반대로 또 열심히 조금만 열심히 해도 좀 티가 나는 분도 있고, 특별히 목회자, 저와 같은 교역자들은 강단에 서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 자세입니다. 우리는 누가 보든 말든 인정을 받든 말든 하나님을 생각해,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마음의 동기를 바라보시는 그 하나님 앞에 부끄럼 없이 여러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어떤 자세가 필요하냐? 이 고린도전서 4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바울이 이렇게 말하죠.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 매우 작은 일이래. 그리고 바울 자신도 자신을 판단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고 나를 판단하는 일은 작은 일이다. 내가 나에 대해서 판단하는 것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대요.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바울처럼 유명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누가 주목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여러분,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인 줄로 믿습니다. 맡은 자에게. 여러분, 하나님께 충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섬기다 보면 누군가 나를 인정하든 그렇지 않든 우리 주님은 아세요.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예배당에 나오는지, 어떠한 마음으로 몸된 교회를 섬기고 있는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지를 하나님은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하나님 나라의 이 모델하우스와 같은 이 교회를 위해서 귀한 마음으로 동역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고 하나님께 칭찬 듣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